세상에. <laughs> 짜증났어. 살구 짜증났어. <laughs> 엄청 귀여웠다. 이 트릿 먹방은 여러분 사실 뭉이가 제일 귀여워요. 자. 아유, 아유, 아유. 자, 뭉이는 저 스킬을 제가 가르쳐서 이렇게 딱 손에 쥐고 어금니 쪽에 이제 갖다 대주면 이렇게 귀여운 표정을 볼 수 있어요. 아야, 아야. 아, 아파. <laughs> Treat 없다고 이놈 새끼. 살구 지금 쉬고 있을 거라서 살구 좀 뭐하는지 잠깐 보러 가죠. 살구에게도 treat을 한번 가져가 볼게요. 근데 요즘 treat 축구는 잘 안 하길래 자, 살구 거 가지고 가봅시다. 샤꾸 뭐하지? <laughs> 샤꾸님, 왜 식빵을 굽고 계셨어요? 여기서? 엄청 귀엽네. 식빵 좀 보자. <laughs> 식빵 제대로 굽는다. 샤꾸. 식빵 굽고. <laughs> 자, 샤꾸. 엄마 여기 여기. 이거 축구하자. 샤꾸 여기 봐봐. 응. 자, 샤꾸. <laughs> 자, 엄마 던져볼게, 샤꾸야. 한다, 한다, 한다. 오, 하나. 샤꾸. 오, 오. <laughs> 오야. 오, 오. <laughs> 자, 슉. 어찌, 어찌. 어지, 어지, 어지. 슉, 슉. 오, 오, 현란해, 현란해. 오, 슉. 손을 진짜 잘 써, 그죠, 여러분? 슉. 오. <laughs> 저 수많은 의자 사이로, 탁자 사이로 저렇게 막. <laughs> 그리고 트릿이 어디 숨어도 잘 찾아내서 휙휙 잘 갖고 놀아. 어휴, 어휴, 오, 오, 멋있어. 오, 오, 오. 살구는 낚시 선수 해도 되고 축구 선수 해도 되고 할 게 많아. 쟤는 굶어 죽진 않을 거예요, 여러분. <laughs> 살구는 할 게 많아서 굶어 죽진 않을 거야. 오, 물었어? 오, 오, 와, 여러분 지금 물어서 확 던져가지고 손으로 딱 치는 기술이 나왔는데, 오, 대박이다. 나 처음, <gasps> 세상에, 세상에, 여러분 지금 너무 빨라서 못 봤는데 <laughs> 지금 딱 입으로 물고, 오, 와, 주급 10억 예상합니다.
멋지다, 멋지다. 우리 샥구 그러면 되게 호화로운 저택도 사서. <laughs> 오, 입으로 갖고 왔어. 오, 와, 와, 현란하다. 와, 멋지다, 멋지다. 살구 축구하는 걸 지금 엄청 보고 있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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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입에 물고 왔어. 지금 물고 왔어. 다시 놓지? 와, 와, 와. 참. 와, 물었어 또? 살구, 아니야, 이제 살구야. 저기 있어. 다시 찬다. 오, 와, 여러분 보셨어요? 와, 여기 지금 여기다가 놓고 휙 갔거든? 갔는데 와, 입에 어머. 오이. 다 놀았나? 오늘 붕이 다 보여주네. <laughs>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? 살구가 막 장난을 혼자 심하게 치면 마치 <laughs> 걱정된다는 듯이 뭉치한테, 아, 그 살구한테 와서 하지 말라고 잔소리를 하는 느낌? 저는 그냥 그렇게, 예, 느낌적으로는 그렇게 받아들였거든요. 얘가 너무 막 여기저기 막 천방지축으로 노니까 뭉이가 걱정돼서. 살구 저리 가래. 짜증난다고. <laughs> 꺼지래. 뭉이 지금 꺼지라고. 아니, 살구 지금 발에 트릿. 오, 지금 트릿. 어머, 세상에. 트릿 사수하는 거 봐봐. <gasps> 세상에. <laughs> 짜증났어. 살구 짜증났어. <laughs> 뭉아, 애기 논대잖아. <laughs> 야, 애기 좀 논대잖아. 안 위험해. 아유, 진짜. <laughs> 오늘 뭉이 무슨, 오늘 뭉이의 날인데? 잠깐. 살구는 귀등으로도 안 듣죠.
응, 뭉아, 애기 괜찮아. 하기에도 살구는 이미 너무. <laughs> 요건 와집사님, 요거는 싸우는 타이밍 아니에요. 싸우는 타이밍 아니고 뭉이가 엄청 참견하는 타이밍이에요. <laughs> 그걸 또 먹어버리네. <laughs> 야, 그 축구하지 말라고 네가 먹는 거야? 뭐야? 야, treat 지금 여러분 두 개 다 먹어버렸어요, 뭉이가. 세상에. <laughs> 살구 안 돼. 오빠가 treat 먹어줄게. 막 이런 <laughs> 지금 treat 두 개 다 먹어버렸어. <laughs> 아, 너네 진짜 뭐하냐. 미치겠다. 샤쿠, 아름답게 마무리해야지. 라이브 인사할 건데, 방종 인사할 건데. 어? 이런 모습 보여도 되겠어? 샤쿠. 어? 이런 모습 보여. 야, 샤쿠. 이놈의 새끼 그냥. 야! 너 일로 와. 맴매 봐줘. 맴매. 샤쿠. 거기 들어 나오지 마. 샤쿠 나오지 마. 거기 들어가. 나오지 마. <laughs> 여러분, 샤쿠 가뒀어요. <laughs> 쟨 또 뭐야? 야, 샤쿠 괜찮아. 뭉아, 샤쿠 괜찮다고. 괜찮아. 걔 거기 좀 갇혀 있어도 돼. <laughs> 아, 진정해. 그랬어. 샤쿠가 그랬어. 엄마가 떼지떼지 해줄게. <laughs> 쿠키야, 괜찮아. 괜찮아. 엄마 이쁘다 이쁘다. 건드리지 마. 절로 가. 엄마 가. 쿠키. 아, 오늘 아유, 야, 야. 아름답게 마무리하자, 샤쿠야. 야, 샤쿠 미쳤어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놈 새끼 그냥. <laughs> 네, 안녕. 뿅.